5악 중 중악에 속하는 숭산은 중국 하남성 등봉현에 자리 잡고 있으며 72개의 봉과 72개의 절을 가지고 있다는 그중에 유명한 소림사가 있기도 하죠. 이 산에는 현재 전, 각, 궁, 루, 정, 대 등 400여의 건축과 100여 개의 돌조각, 비석이 보존되어 있답니다. 소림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동쪽에 보이는 태실산은 이 숭산에 속하며 36개 봉으로 이루어졌는데 최고봉인 중국봉이 거기에 있답니다.
最早的学校都是由国家来控制。
무척 많은 학생들이 지금 이 앞에서. 소림 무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도에서 건너온 달마대사는 이곳에서 9년 동안 면벽, 즉 바위벽을 앞에 보면서 참선을 해서 도를 깨닫게 되는데 거기에서 자신과 스님들의 심신 단련을 위해서 시작됐답니다. 한편으로는 당나라 말기 진왕 이세미를 도와서 당나라를 건국할 때 크게 기여한 소림 13승으로 해서 더욱 유명해지는데 그 명성이 높아지자 더 깊이 연구되어서 무수히 많은 권법과 병장 무술까지 생겼답니다. 한때는 반청 활동에 가담한 탓에 청나라 황제가 수많은 무술 서적을 불태운 적도 있답니다. 요즘 소림사 주변에는 80여 개의 무술학교가 설치되어 있고 세계 각처에서 무술을 배우기 위해서 모여든답니다. 우리나라의 소림무술은 북파 소림권의 하나인 당랑권 계열이 대부분이라는군요. 그렇다면 달마대사는 누구일까? 그분은 중국 선조의 시조로 남인도 향지국 셋째 왕자로 반야다라에게 불법을 배워 크게 대승선을 제창하고 양의 무제 때 중국에 건너와서 왕을 배웠으나 뜻이 맞지 않자 소림사에 들어와서 9년간 면벽 참선을 해가지고 크게 깨달아 중국 선종의 시조가 되었답니다. 그러나 양무제는 자신의 공덕을 무시하는 달마를 살해한 후에 매장했지만은 다시 환생했다고 하는군요. 이 소림 무술은 1979년 중국의 전통 무술로 공인을 받았답니다.
一炷香，意为渡江。传说9年而首传莲台打坐。
소림사 뒤에 상점인데 소림사 북쪽으로는 태실산. 식사 후 한 5분쯤 걸어서 조원제본 소림사 경내에 현관을 들어왔습니다. 이 소림사는 496년에 북위라는 나라의 효 문제왕이 천축국, 즉 인도의 고승 발타선사를 위해서 지은 절. 그 후 34년이 지난 뒤 양나라의 무제 때에 인도에서 건너온 달마 대사가 왕과 뜻이 맞지 않아 9년간 면벽 참선을 해서 크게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가 곧 중국의 선종 창시자지요. 한편 달마 대사가 자신과 승려들의 심신 단련을 위해서 연마한 운동이 소림무술이 되었답니다. 왼편입니다. 소림사 대웅전 왼쪽 뒤뜰이에요. 함경각 뒤로 계속되는데 이 숭산풍경구는 소림사, 중악묘, 숭양서원, 관성대, 삼황채, 백사호 등 6대 명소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소림사 뒷산 북서쪽 오유봉에는 달마대사가 9년 동안 면벽 수련을 했다는 달마동의 달마상이 보이네요. 12시 5분 소림사 출발해서 서북쪽 능선에 보이는 오유봉의 달마동을 다시 봅니다. 여기도 낙타를 갖다 놨네. 12시 9분이 숲길로 출발하는데 묘지 끝에 오니까 이 묘역인 모양인데
여기에요. 스님들이 쓰는 그런 걸 여기다가 보관해두는.
사진 찍게 생겼어 지금 케이블카가 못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리.
예.
여기는 삼림 스님의 사리를 보관하는 탑림. 12시 13, 535m. 탑림에서 3분간 셔틀버스를 타고 여기 625m 중앙 숭산을 올라가고 있어요. 12시 31, 650. 여기서부터 이제 경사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 35도 정도의 계단길을 그래서 올라가네. 12시 35 화장실 있는데 가면 여기서 경사는 약간 죽는 것 같아. 지금 한 20도 정도 되는 계단. 1시 14, 995인데 능선 가까이 온 것 같아. 7025 능선에 올라왔어요. 왼쪽에 있는 여기는 이 케이블카 정착점이라는데
예, 여기 여기까지 왔다가 다들 내려가는 거예요.
케이블카가 안 보이네.
케이블카 오늘 안 뜨잖아요.
앞으로 갈 길입니다. 케이블카 있는 데서부터는 산 비탈길 평탄한 길로 산모퉁이를 돌아가지고 이러니까 또 여기 바위 중턱길로다가 계속 그렇게 길이 나 있구먼. 숭산이 있는 이곳은 원래는 바다였으나 23억 년 전 숭양운동에 의해서 이 산이 형성됐답니다.
이쪽으로도 그 계곡이 있고 남쪽으로 맞은편 능선이 어느 게 서쪽 능선이 되겠지? 서쪽 능선이고.
하트. 버리자 잠깐. 잘해야지. 돈 지나갈 때 세탁 잘해.
쪽에서 오래 서 있지 마세요.
<laughs>
좀 밑에
지금 막 내려온대.
我完全不知道他们后面什么情况，就不敢走。
저 가운데로 길이 있는 것 같아. 성문을 내려갑니다. Attractive Little Stone Gate. 저 아래로 도로가 올라오네.
아, 저쪽으로 있구나, 저기.
자, 지금 간 길을 한번 봅니다.
그럼 저쪽 산에 넘어가.
여기서 조금 올라가서 봉우리 밑으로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개울이 시작됐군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케이블카 운영을 안 한다고 하고, Remains of Mountain Body Slump. 저 위에는 중가운데 계단 위에서 저 바위, 여기 뭐 조인트라고 했네. 아이고, 이 계곡이 또 올라가는 길 한번 보겠어요. 이 계곡 끝에 왔는데, 자, 여기 한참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촛대바위에 가장 가까운 계곡 끝에 올라왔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가는구만.
올라가는 층계고 가고 그 계곡을 내려다보는데, 오른쪽 계곡은 우리가 지금 저 바위 사이 저리에서 넘어왔어. 이쪽은 우리가 지나온 길. 저 위에 전망대가 있는 것 같은데 바위 사이로 이 체인을 잡고 올라가 북쪽 비탈로 온 길을 따라가 봅니다. 여기 올라온 길. 다시 좀 올라갔다가 이 산 허리길로다가 이렇게 가네요. 저기 사람 보이죠? 위에서 저쪽 바위 뾰족한 이 사이로 올라가서 2시 17, 1085. 자, 한번 둘러보죠. 여긴 갈 쪽이고 구름다리가 나왔구나. 저 아래 계곡이 있고 여기 지금 구름다리 지나갑니다. 출렁다리 옆에도 매점이 있는데 추니까 전부 들어가는 모양.
뛰어와요, 뛰어와요.
야, 그거 끊어지려고 하더라고. 저쪽에 저 화장실 있는 능선 그쪽 뒤로 능선이 올라왔어. 출렁다리를 지나면 또 한참 내려가네. 내려가는 길인데 이게 알바위, 총알바위 이름을 우리가 하나 붙여주고 가야 돼. 지금 내려가는 중인데 요 바위 밑으로 해서 또 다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아, 이제 또 올라가요. 암봉인데 그 중가운데로 저 또 가는 길이 여기 보이네.
해서 저쪽 능선으로 넘어가는 거. 거기 바위 한번 끝까지 여기 계단 있고 따라 내려가 보는데, 아이고 반딱이 금금금 마냥 수직 절벽에. 여기서 또 다음 저 아래
비탈길로 해서
여기 아주 또 좁은 바위 사이 길로, 자, 이리 쭉 따라 올라가면 저 앞에 갈 길이 보이고, 네, 여기는 또 좁은 바위 틈 사이로 나가야 돼요.
이는 많이 오는 축이 아니야.
아주 뭐 급한 계단길이고 한참 내려가. 또 그랬다가 한참 올라와야 되고. 2시 39, 1010. 여기 옆에 우물 뒤돌아봅니다. 이게 전부가 대리석이야. 스카이나심
숭산에 있는 정상봉은 아직 오르는 길이 개발되어 있지 않은데 지금 학자들과 전문가들을 동원해서 지금 개발 계획 중이랍니다.
1005. 지금 갈 비탈길인데, 아이고 저러다 바위 무너지면 어떡하나. 2시 47, 1010. 이거 뭐 모두가 자연 불상 같아. 2시 52, 1040. 35도 정도 되는 계단길을 올라와서 힘들어서. 여기는 수정이네, 크리스탈. 아, 이 수정을 캔 자리라네. 아, 또 다음 내려서 저쪽 저 바위 사이로 가야 되네. 저 앞에 여태 저기 왔네. 저 앞에 이제 가우 집이 있는데, 그 케이블카 있는데 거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저 앞에 사람들이 오가는 길이 보이는구만.
기도 이건 좁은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X 뭐라고 X타입 존. 그 뒤에 해심암이라고 썼지?
네. 일로 와서 들어 올라와봐. 일로 올라와. 올라와봐.
저쪽에서 올라오는 계단이 또 있네. 그 암자 뒤로 지나가는데 여기 축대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대대적인 공사네. 왼쪽에도 있고 다른 쪽에도 있고 사찰이 양쪽에 있는데 이 숭산 선원이구먼. 공사 중인 숭산 선원인데 그 자리에서 저 돌을 깨가지고 화강암을 깨서 석탑을 하고 있어요. 공사 중인 숭산 선원. 그 내려올 때 왼쪽으로 보이던 건 삼황채를 지나면 이제부터는 내려가는 길이. 내려가는 길.
이번에는 이쪽에 소실산이 정상을 한번 개발해.
저 앞에 능선이 우리가
경사진 계단이 끝나고 거기서부터 절벽길로 출발한 지점이죠.
정상 개발은 아직 안 됐. 남부 주차장으로 또 이어지는 저기 도로가 보이네. 이걸 지금 올라가는데 22안 받는데 하루에 3번 정도 많이 하면 안 되네. 남천문. 저 아래가 남천문 주차장이 같은데 해림산창이라고 쓴 건가 뭐. 해림산창? 내려가는 길이 아주 급경사 계단길이고 저
남부 주차장으로 들어오는 도로가 보이네요.
노상한테 땅콩 하나에 20원을 주고 사 먹었으니 3시 32, 780 마지막 계단인데 굉장히 가파르네.
중국 사람들도 엄청 많은데 중국 사람들이 한국
여기 계단 위에 올라가는데 여기 무슨 집이 하나 있어요. 90m 정도를 아주 그냥 반듯하게 한 40도 정도 계단을 내려간 남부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야, 이래서 등산을 마칩니다.
영태사에 왔는데 우리가 먹고 있는 이거는
결혼하고 결혼하고 저 뭐지 그거? 그 뭐야 그거?
이 열변식으로 채소를 가지고서 각종 맛을 내는 열을 가해가지고서 음식 맛을 내는 줬답니다.
우리나라는 거 채소 가지고 이걸 뭐요? 야채가 이거.